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모른 채 매일 밤 치매로 향하는 잠자리 자세를 취하고 계십니다. 이 자세 하나 때문에 뇌 속 쓰레기가 쌓이고 기억력과 판단력이 무너질 수도 있어요. 요즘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자주 멍하거나 충분히 잤는데도 피곤이 남아있는 분들 계시죠? 그게 바로 잠자는 자세 때문일 수 있습니다. 우리 뇌는 잠을 자는 동안 글림프계라는 청소 시스템을 가동해서 하루 종일 쌓인 노폐물을 씻어내는데요. 그런데 잘못된 자세로 자면 이 청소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요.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특정한 수면 자세가 뇌 속 노폐물 배출을 방해해서 시간이 지나면 뇌세포가 손상되고 결국 기억력 저하로 이어진다는 사실이 밝혀졌거든요. 이 노폐물 중에 가장 위험한 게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물질인데 이게 바로 치매를 일으키는 주범입니다. 제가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확인한 건 대부분 자신의 수면 자세가 뇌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전혀 모르고 계신다는 거예요. 편하다고 느끼는 자세가 사실은 뇌에게는 최악의 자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자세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바꾸면 뇌를 매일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는지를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삼십 년간 뇌 노화와 기억력 저하를 연구해온 박진수 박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황금 자세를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은 평소 어떤 자세로 주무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얼마 전 제 연구실에 칠십이 세 정미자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최근 들어 기억력이 부쩍 떨어지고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다고 하셨죠. 요즘은 손주 이름도 가끔 헷갈리고 새벽마다 깨서 힘들다는 말씀이 참 안타까웠습니다. 정미자님처럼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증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하지만 이야기를 자세히 들어보니 정미자님은 평생을 똑바로 천장을 보고 자는 습관을 유지하고 계셨습니다. 본인은 그게 가장 편하고 바른 자세라고 믿고 계셨던 거예요. 겉보기엔 정말 편한 자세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최근 연구 결과를 보면 이 자세는 뇌 속 노폐물인 베타 아밀로이드가 잘 배출되지 못해 조용히 쌓이는 치매 위험 요소로 작용한다는 게 확인됐습니다. 정미자님께 수면 자세를 바꿔보시라고 제안했을 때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어요. 평생 해온 습관을 바꾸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니까요. 하지만 정미자님은 단 한 가지, 잠자는 방향만 바꿨습니다. 그 작은 변화가 뇌를 맑게 하고 아침마다 머리가 개운해지는 놀라운 변화를 가져왔어요. 삼 주 정도 지나니까 손주 이름도 헷갈리지 않고 새벽에 깨는 일도 줄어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뇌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끝까지 보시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황금 자세를 놓치게 됩니다. 뒤에 나올 그 자세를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뇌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이나 운동량을 바꾸는 것보다 훨씬 쉬운 방법이에요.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자세가 위험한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누워서 자는 분들 많으시죠? 이게 가장 바르고 건강한 자세라고 배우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뇌 건강 관점에서 보면 이 자세는 문제가 있어요. 똑바로 누우면 머리와 척수가 같은 선상에 놓이면서 뇌척수액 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 뇌는 자는 동안 뇌척수액을 통해 노폐물을 씻어내는데 이 흐름이 막히면 찌꺼기가 그대로 남아있게 되는 거예요. 미국 로체스터 대학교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정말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정자세로 수면을 취할 때 글림프계 청소 효율이 가장 낮은 것으로 보고됐어요. 글림프계라는 건 뇌의 하수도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뇌 속에 독소가 쌓이는 겁니다. 칠십이 세 정미자님도 바로 이 자세를 고집하다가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고 기억이 흐릿했다고 하셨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얇은 베개를 사용해서 머리가 살짝 옆으로 기울어지게 해보세요. 처음엔 불편할 수 있지만 점차 익숙해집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목이 불편하거나 어깨 통증이 있다면 무리하지 말고 점진적으로 조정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급하게 바꾸려다가 오히려 목을 다치시면 안 되니까요. 여러분은 평소 어떤 방향으로 주무시나요? 오른쪽으로 눕는 자세도 생각보다 위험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른쪽으로 눕는 게 편하다고 느끼시는데요. 이 자세는 간과 위를 압박해서 순환을 방해할 수 있어요. 우리 몸에서 간은 오른쪽에 있잖아요. 오른쪽으로 누우면 간이 눌리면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뇌로 가는 혈류량도 줄어들고 결국 뇌척수의 흐름도 느려지는 거예요. 서울대학교 연구팀에서도 이와 비슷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오른쪽 수면 자세를 취했을 때 뇌척수의 흐름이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예요. 특히 장시간 오른쪽으로만 자는 습관이 있으면 뇌 노폐물 배출이 계속 방해받는 거죠. 육십팔 세 김영수님은 평생 오른쪽으로 눕는 습관이 있으셨는데 이 습관을 바꾸고 난 뒤 숙면 시간이 늘고 피로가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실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등 뒤에 쿠션이나 긴 베개를 대어서 몸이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기울게 해보세요. 처음엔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며칠만 지나면 익숙해집니다. 다만 심장질환이 있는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 심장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왼쪽으로 누웠을 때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런 경우는 반드시 편안한 방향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건강 상태에 따라 조절하는 게 중요해요. 혹시 오른쪽으로 자야 편하다고 느끼시나요? 엎드려 자는 자세는 정말 피하셔야 합니다. 요즘 젊은 분들 중에 엎드려 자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자세는 목과 척수에 엄청난 압력을 가해요. 머리를 한쪽으로 돌려야 하니까 목이 계속 비틀린 상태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뇌 혈류순환이 방해받습니다. 뇌로 가는 혈관이 눌리면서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하버드 의학 전문대학교에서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 엎드린 자세는 혈류 흐름을 떨어뜨리고 산소 공급을 제한한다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혈관이 탄력을 잃는데 이런 상태에서 엎드려 자면 더 위험해요. 육십 세 윤선희님은 엎드려 자는 습관 때문에 어깨 통증과 두통을 겪으셨는데 옆으로 자는 자세로 바꾸자마자 증상이 호전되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고치면 좋을까요? 낮은 베개와 긴 쿠션을 활용해서 자연스러운 옆 자세로 유도해보세요. body pillow라고 하는 긴 베개를 끼고 자면 훨씬 편하게 옆으로 누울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만약 수면무호흡증이 있다면 자세를 바뀌기 전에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셔야 해요. 수면무호흡증은 기도가 막히는 질환인데 자세에 따라 증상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혹시 어깨나 목 통증 때문에 엎드려 주무시는 분 계신가요? 높은 베개를 사용하는 것도 문제예요. 베개가 너무 높으면 목이 과도하게 꺾이면서 경추에 부담을 줍니다. 경추는 목뼈를 말하는데 이게 틀어지면 뇌로 가는 혈관이 눌려요. 그러면
뇌로 가는 혈액량이 줄어들고 뇌척수액 순환도 나빠지는 거죠. 국내 한 대학병원 연구에서도 높은 베개 사용자들이 아침 두통과 어지럼증을 더 많이 호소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칠십오 세 박용호님은 평생 높은 베개를 사용하셨는데 아침마다 목이 뻐근하고 머리가 무거웠다고 해요. 제가 낮은 베개로 바꿔보시라고 권했더니 처음엔 너무 낮아서 불편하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이 주 정도 적응하니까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목이 훨씬 가볍고 머리도 맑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베개 높이는 개인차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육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사이가 적당합니다. 베개를 선택할 때는 소재도 중요해요. 너무 푹신한 베개는 머리가 과도하게 들어가면서 목 각도가 이상해질 수 있거든요. 반대로 너무 딱딱한 베개는 목을 제대로 받쳐주지 못해요.
메모리폼이나 라텍스 소재처럼 적당한 탄력이 있는 베개가 좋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베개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베개 없이 자는 분들도 가끔 계세요. 베개가 없으면 오히려 목이 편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데 베개 없이 자면 머리가 심장보다 낮아지면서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해요. 이게 좋은 것 같지만 실제로는 뇌압이 올라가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베개 없이 자면 위험할 수 있어요. 적절한 베개를 사용하되 높이는 낮게 유지하는 게 정답입니다. 그리고 베개를 머리만 받치는 게 아니라 목까지 받쳐줘야 해요. 목의 C커브를 유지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 부분을 놓치시면 아무리 좋은 베개를 사용해도 효과가 없습니다. 베개가 목까지 닿도록 위치를 조정해보세요. 이불을 너무 두껍게 덮는 것도 숙면을 방해합니다. 잠을 잘 때 우리 몸은 체온이 살짝 떨어져야 깊은 잠에 들 수 있어요. 그런데 이불이 너무 두꺼우면 체온이 높게 유지되면서 숙면을 방해하는 거죠. 일본 수면학회 연구에 따르면 적정 수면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이 도 사이라고 해요. 너무 따뜻하면 자주 깨고 너무 추우면 몸이 긴장해서 깊은 잠을 못 잡니다. 칠십 세 최순자님은 추위를 많이 타셔서 두꺼운 이불을 여러 장 덮고 주무셨어요. 그런데 밤중에 자꾸 깨고 땀도 많이 나셨대요. 이불을 적당히 줄이고 실내 온도를 조절하니까 훨씬 편하게 주무실 수 있었다고 합니다. 계절에 맞는 적절한 이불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한 수면위생이에요. 여러분은 밤에 너무 덥거나 춥진 않으신가요? 이렇게 위험 자세를 피하고 작은 것들을 조정하는 것만으로도 뇌 노폐물 제거 효율은 크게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어떤 자세가 위험한지 살펴봤고요. 이제 반대로 뇌를 맑게 만드는 황금 자세가 무엇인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쪽으로 누워 자는 자세가 바로 뇌를 깨끗하게 만드는 황금 자세입니다. 왜 왼쪽일까요? 우리 몸의 구조를 보면 답이 나와요. 간은 오른쪽에 있고 위는 왼쪽에 있습니다. 왼쪽으로 누우면 중력의 힘으로 위의 내용물이 자연스럽게 아래로 흘러가면서 소화가 잘 돼요. 동시에 간이 눌리지 않아서 혈액순환도 원활히 이뤄집니다. 더 중요한 건 뇌척수액 순환이에요. 스토니브룩 대학교 연구팀이 쥐를 대상으로 실험을 한 결과 왼쪽으로 누웠을 때 뇌 속 노폐물 제거율이 가장 높았다고 합니다. 뇌척수액이 원활히 순환하면서 베타 아밀로이드 같은 독소를 효과적으로 씻어내는 거죠. 림프 순환에도 유리합니다. 림프계는 우리 몸의 하수도 시스템인데 왼쪽으로 누우면 림프액이 중력에 따라 자연스럽게 흐르면서 노폐물 배출이 잘 됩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왼쪽으로만 자라는 건 아니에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식도염이 심하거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은 왼쪽으로 눕는 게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또 어깨 통증이 있다면 왼쪽 어깨에 부담이 갈 수 있으니까 각도를 조정하거나 쿠션을 이용해서 편안한 범위 내에서 유지하셔야 합니다. 무리하면 안 돼요. 실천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긴 body pillow를 준비하세요. Body pillow는 몸 길이만큼 긴 베개를 말하는데요. 이걸 끼고 왼쪽으로 누우면 자세가 자연스럽게 고정됩니다. 위쪽 다리를 베개 위에 올려놓으면 골반도 편해지고 허리 부담도 줄어들어요. 육십육 세 김미숙님은 body pillow를 사용한 뒤로 밤중에 뒤척이는 횟수가 확 줄었다고 하셨어요. 잠들기 삼십 분 전에는 스마트폰과 티비를 꺼야 합니다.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거든요. 멜라토닌은 수면 호르몬인데 이게 제대로 나와야 깊은 잠을 잘 수 있어요. 요즘 자기 전에 유튜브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그게 오히려 숙면을 방해하는 겁니다. 침대는 오직 잠자는 곳이라는 인식을 심어주는 게 중요해요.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따뜻한 우유나 타트체리 주스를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우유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는데 이게 멜라토닌 생성을 돕거든요. 타트체리에도 자연적으로 멜라토닌이 함유되어 있어서 숙면에 효과적이에요. 미시간대학교 연구에서도 타트체리 주스를 이 주간 마신 그룹이 수면 시간이 평균 팔십사 분 늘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칠십삼 세 이경자님은 불면증으로 고생하셨는데 자기 전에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니까 잠드는 시간이 훨씬 빨라졌다고 해요. 단, 우유를 마실 때 설탕을 넣지 마세요. 당분이 들어가면 혈당이 올라가면서 오히려 잠을 방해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오늘 밤 어떤 자세로 주무실 계획인가요? 숙면은 뇌 청소 시스템이 가장 활발히 작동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깨어있을 때는 뇌가 활동하느라 바쁘잖아요. 그런데 잠을 자면 뇌 활동이 줄어들면서 글림프계가 본격적으로 가동돼요. 이때 뇌척수액이 빠르게 순환하면서 하루 종일 쌓인 독소를 씻어내는 겁니다. 코펜하겐 대학교 연구팀이 밝힌 바에 따르면 깊은 잠을 자는 동안 글림프계 활동이 깨어있을 때보다 열 배 이상 증가한다고 해요. 그래서 수면의 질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덟 시간을 자더라도 자주 깨거나 얕은 잠을 자면 글림프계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해요. 깊은 잠을 자야 뇌가 제대로 청소되는 거죠. 깊은 잠을 방해하는 요소들을 제거하는 게 핵심입니다. 카페인, 알코올, 늦은 저녁 식사, 이런 것들이 다 방해 요소예요. 특히 늦은 저녁 식사는 글림프계 작동을 크게 방해합니다. 소화를 하느라 몸이 에너지를 쓰면 뇌 청소에 쓸 에너지가 부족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취침 세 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치셔야 합니다. 칠십일 세 강동수님은 밤 열 시에 자는데 저녁을 여덟 시에 드셨어요. 그런데 자주 소화불량으로 밤중에 깨곤 하셨죠. 저녁 식사 시간을 여섯 시로 앞당기니까 밤에 훨씬 편하게 주무실 수 있었다고 합니다.
저녁 식사를 일곱 시 이전에 마무리하는 게 이상적입니다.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어려울 수 있지만 퇴직하신 분들은 충분히 가능하시죠. 그리고 저녁은 가볍게 드세요. 기름진 음식이나 과식은 소화에 시간이 오래 걸려서 숙면을 방해합니다. 간단한 생선 요리나 채소 위주의 식사가 좋아요. 잠자리 조명도 중요합니다. 밝은 하얀 조명은 뇌를 각성시켜요. 잠들기 한 시간 전부터는 조명을 노란 빛으로 바꿔보세요. 따뜻한 색온도의 조명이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지 않거든요. 요즘은 조명 색깔을 조절할 수 있는 스마트 전구도 많으니까 활용해보시면 좋습니다. 육십오 세 홍인숙님은 침실 조명을 노란색으로 바꾸고 나서 잠드는 시간이 이십 분 정도 빨라졌다고 하세요.
실내 온도도 조절이 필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십팔 도에서 이십이 도 사이가 적정 수면 온도예요. 여름에는 에어컨을 적절히 사용하고 겨울에는 난방을 너무 세게 틀지 마세요. 약간 서늘한 정도가 숙면에 좋습니다. 이불로 체온을 조절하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지금 여러분의 잠자리 환경은 숙면을 돕는 구조인가요? 잠자리에서 스트레칭을 가볍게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과 어깨를 천천히 돌려주고 허리를 좌우로 비틀어주면 근육이 이완되면서 편안해져요. 칠십 세 서명희님은 잠들기 전 십 분 정도 침대에서 스트레칭을 하는데 그 후로 밤중에 다리에 쥐가 나는 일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너무 격렬하게 하면 오히려 각성될 수 있으니 부드럽게 해주세요. 호흡도 중요해요. 침대에 누워서 복식호흡을 해보세요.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배가 부풀어 오르게 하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면서 배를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오 분 정도만 해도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몸이 이완됩니다. 명상 앱을 활용하셔도 좋아요. 요즘은 수면 유도 명상 프로그램들이 많으니까요. 이제 모든 원리를 알았으니 실제로 오늘 밤 바로 실천할 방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키는 건 이렇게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은 우리가 무심코 취하던 잘못된 수면 자세가 어떻게 뇌 속 노폐물을 쌓이게 하고 치매 위험을 높이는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똑바로 눕는 정자세, 오른쪽으로 눕는 자세, 엎드려 자는 자세, 높은 베개 사용하기, 이 모든 것들이 뇌척수액 순환을 방해하고 글림프계 작동을 막는다는 사실을 확인했어요. 잘못된 습관을 계속 유지하면 어떻게 될까요? 뇌 속에 베타아밀로이드라는 독소가 계속 쌓입니다. 이게 쌓이면 뇌세포가 손상되고 기억력 저하가 시작돼요. 처음엔 사소한 건망증으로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집중력 감퇴, 판단력 저하, 만성 피로가 찾아옵니다. 결국엔 치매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손주 이름을 잊고 방금 한 말을 기억하지 못하고 익숙한 길에서 헤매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어요. 반대로 오늘 알려드린 왼쪽으로 눕는 황금 자세와 숙면 습관을 실천한다면 완전히 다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뇌는 매일 밤 스스로 깨끗해지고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면서 뇌세포가 건강하게 유지돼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머리가 맑고 하루 종일 집중력이 유지됩니다. 기억력도 좋아지고 판단력도 선명해져요. 실제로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이 이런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칠십이 세 정미자님은 삼 주 만에 손주 이름을 다시 기억하기 시작했고, 육십팔 세 김영수님은 숙면 시간이 늘면서 낮 시간 피로가 확 줄었다고 하셨죠. 칠십 세 최순자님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함을 느낀다고 하셨고요. 이런 변화는 특별한 약이나 치료 없이도 가능합니다. 단지 자는 자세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일관성입니다. 하루 이틀 해보고 포기하시면 안 돼요. 최소 이 주는 꾸준히 실천하셔야 몸이 적응하고 변화를 느낄 수 있어요. 처음엔 왼쪽으로 눕는 게 불편할 수 있습니다. 평생 다른 자세로 주무셨으니까요. 하지만 body pillow를 활용하고 베개 높이를 조절하면서 점차 익숙해지면 됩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은 이것입니다. 오늘 밤 왼쪽으로 누워서 주무세요. Body pillow가 없다면 일반 베개를 다리 사이에 끼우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작은 변화가 십 년 뒤 여러분의 뇌를 지켜줄 거예요. 치매는 하루아침에 오는 게 아닙니다. 오랜 시간 잘못된 습관이 쌓여서 오는 거예요. 반대로 생각하면 오늘부터 올바른 습관을 쌓으면 치매를 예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육십 대든 칠십 대든 팔십 대든 늦지 않았어요. 뇌는 놀라운 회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바른 수면 자세로 뇌 청소가 제대로 이루어지기 시작하면 뇌는 스스로 회복하고
재생됩니다. 물론 이미 쌓인 노폐물을 완전히 없애는 건 시간이 걸리지만 더 이상 쌓이지 않게 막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수면 자세만 바꾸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수면 위생을 개선해 보세요. 저녁 식사 시간을 앞당기고 잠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고 침실 조명을 따뜻한 색으로 바꾸고 적정 온도를 유지하세요. 이런 작은 것들이 모여서 수면의 질을 크게 높여줍니다. 수면의 질이 높아지면 글림프계가 활발히 작동하고 뇌는 깨끗해집니다. 저는 삼십 년간 뇌노화를 연구하면서 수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그 중에서 건강하게 나이 드신 분들의 공통점은 좋은 수면 습관을 가지고 계셨다는 거예요. 반대로 치매로 고생하시는 분들 중 상당수가 수면 문제를 오랫동안 겪어오셨더라고요.
수면은 단순히 쉬는 시간이 아닙니다. 뇌를 청소하고 회복시키는 필수적인 치료 시간이에요. 여러분의 가족들에게도 이 내용을 꼭 알려주세요. 배우자분이나 자녀분들과 함께 수면 습관을 개선해 보시면 더 좋습니다. 서로 격려하고 체크해주면서 꾸준히 실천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가족 모두가 건강한 수면 습관을 가지면 집안 전체의 건강이 좋아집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증상이 심각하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라는 겁니다. 이미 수면무호흡증이나 불면증이 심각한 수준이라면 자세만 바꾸는 걸로 해결되지 않을 수 있어요. 전문적인 검사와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만으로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숙면을 돕는 음식 세 가지를 자세히 다뤄드리겠습니다. 어떤 음식을 언제 먹으면 수면의 질이 높아지는지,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수면과 식습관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거든요. 오늘 배운 수면 자세와 함께 식습관까지 개선하시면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밤부터 왼쪽으로 누워서 주무실 분 계신가요? 실천하실 분들은 댓글로 다짐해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함께 건강한 노년을 준비해요. 모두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